충청북도가 코로나십구 대응을 위해 집행하는 예비비 사용은 일상감사에서 제외하기로 했습니다. 긴급 재난복구 사업비는 일상감사에서 제외한다는 지침 개정에 따른 것으로 이 일부터 시행됩니다. 일상감사는 재정 낭비를 사전에 예방하는 차원의 심사제도지만 개정된 지침에 따라 시간적 여유가 없는 재난, 재해 복구 사업비는 대상에서 제외됐습니다. 충청북도는 코로나십구 위기경보가 최고 수준인 심각 단계로 격상됨에 따라 가축방역 차량까지 총동원하며 코로나십구 방역 소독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소독 대상은 아파트 단지, 버스 승강장, 경로당, 학교 등 총 만 사천구백사십오 개소입니다. 이에 따라 가축방역 차량 예순네 대를 포함 방제 차량 일흔여덟 대에 대해 충청북도와 농협, 시군 직원들로 구성된 이인 일조 일흔여덟 개 반 백오십육 명을 편성 운영하고 있습니다. 충북 도내 모든 어린이집이 일주일 더 휴원에 들어갑니다. 충청북도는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증가함에 따라 도내 어린이집 천백여 곳에 내린 휴원 명령을 오는 팔 일까지 일주일 더 연장하기로 했습니다. 특히 옥천군 지역 어린이집에는 오는 십삼 일까지 휴원 명령이 내려진 상태입니다. 현재 충청북도는 학부모가 요청하면 어린이집이 당번교사를 배치해 긴급보육을 실시하도록 했습니다. 충청북도가 지적 재조사 사업에 본격적으로 시동을 걸었습니다. 올해 국비 이십육억 사천만 원을 투입, 전년 대비 세 배 증가한 서른두 개 지구를 재조사해 이천이십일 년까지 사업을 완료할 계획입니다. 특히 제천시 화산 이 지구, 충주시 금가잠병지구, 음성군 읍내시장지구는 도시재생사업과 연계해 효율적으로 불부합지를 정비합니다. 또 작년과 마찬가지로 도내 모든 지적 재조사 사업지구에 드론으로 촬영한 영상을 제공해 주민설명회 등 대민 업무 추진 시 민원 발생을 최소화할 방침입니다. 최신 과학기술 트렌드에 신속히 대응하고 지역 과학기술 개발을 선도하고자 이천이십 년 연구기획과제 및 브레인스토밍 아이디어를 공모합니다. 연구기획과제 공모는 네 개 과제를 선정해 과제당 최대 천사백만 원의 기획연구비를 지원하며 브레인스토밍 아이디어 발굴 공모는 여덟 개를 선정해 최대 백만 원을 지원합니다. 궁금한 사항은 충북도청 또는 충북지식산업진흥원으로 문의 바랍니다.
알림마당입니다. 음성군이 취약계층이 생활하는 복지시설에 마스크를 긴급 지원합니다. 음성군은 코로나십구 예방을 위해 장애인과 어린이, 노인 등이 이용하는 취약계층 복지시설 백이십팔 곳에 마스크 삼만 장을 우선 지원하고 손소독제 팔천 개도 배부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단양군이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자매도시 대구에 생필품을 전달했습니다. 단양군은 주민자치협의회 등 열네 개 단체와 함께 마련한 쌀과 라면, 즉석식품 등 팔백만 원 상당의 생필품을 대구 남구청에 전달했다고 밝혔습니다. 청주시가 이십 년 넘게 조성하지 않은 일부 공원 사유지를 매입하는 절차에 착수했습니다. 청주시가 보상계획을 공고한 공원은 우암산 삼일역사공원과 사직이 근린공원, 명암유원지 생태공원, 강내 근린공원 등 일곱 곳입니다. 보은군이 다음 달부터 전선 지중화 사업을 추진합니다. 보은군은 올해 동다리에서 장신 일 교까지 영 점 오팔 킬로미터 구간을 시작으로 오는 이천이십이 년까지 보은읍 삼산리 일원의 세 개 노선 일 점 오팔 킬로미터 구간의 전선과 통신선을 매립하는 작업에 들어갈 예정입니다.